안녕하세요. 초이스카카의 최근창 이사입니다. 많은 구독자분들 중에서 E클래스는 좀 아쉽고 S클래스는 부담스러운 그런 고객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씨엘에스 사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포도어 쿠페형 스타일인데요. 이천이십 년형이고 주행거리 이만 팔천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일 인 신조인데다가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신차 대비 퀄리티가 얼마나 잘 남아있는지, 디테일들은 얼마나 잘 살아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씨엘에스 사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의 외관부터 한번 보실게요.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이만 팔천 킬로미터인데요. 연식은 이십 년식입니다. 약 오 년 정도 되었는데요. 짧은 주행거리 덕분인지 윈도우와 본넷 흠잡을 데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상태와 중앙 그릴, 하단 에이엠지 범퍼까지 상당히 상태 좋습니다. 조수석 측면 보실게요. 일명 마차휠이라고 불리는 에이엠지 휠인데요. 지금 신품 휠과 퀄리티 거의 같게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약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새 타이어에 육박하고요. 피제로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많이 선호하시는 타이어이긴 합니다. 앞 펜더, 전방 도어, 후방 도어까지 상당히 상태 좋고요. 몰딩에서부터 사이드 미러 상태, 틴팅 상태까지 상당히 훌륭합니다. 후방 휠 또한 역시나 상당히 훌륭하고요. 후방 타이어도 거의 신품 타이어 수준입니다. C필러 부근에서 범퍼 사이드 측면까지도 완벽한 상태에 갖고 있네요. 씨엘에스의 가장 멋진 후방 부분인데요. 트렁크 안쪽과 후면 한번 보실게요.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하단 디퓨저에 있는 크롬 몰딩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자동 트렁크 힘차고 부드럽게 잘 올라가고요. 안쪽 트렁크는 거의 사용한 흔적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하고 앞쪽 트렁크 앞 전방 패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후방 좌석을 앞으로 눕힐 수 있는 레버가 달려 있고요. 레버를 당기면 후방 좌석이 앞으로 떨어지는데요. 그러면 상당한 트렁크 공간의 확장이 됩니다. 자동 트렁크 아주 부드럽게 잘 닫힙니다. 운전석 측면 보실게요. 후방휠 상당히 좋고요. 범퍼 사이드 측면 상당히 상태 좋고 C필러에서 후방 도어, 전방 도어까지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다만 후방 펜더와 후방 도어는 도장이 있으니 이 점 미리 공지해 드립니다. 몰딩에서 틴팅까지 그리고 사이드 미러까지 상태 너무나 좋고요. 전방 펜더 역시 흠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 전방 휠 또한 역시나 신품휠이랑 같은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외관 점수는 백 점 대비 구십오 점 이상, 거의 신차 수준에 육박하는 그런 퀄리티 갖고 있습니다. 내부까지 그러한지 한번 살펴볼게요. 씨엘에스 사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의 실내입니다. 실외 칼라는 전통적인 블랙 칼라이고요. 실내 칼라는 요즘 많이 선호하시는 다크 브라운 칼라인데요. 매우 잘 어울립니다. 씨엘에스 사오공의 지금 전방 도어인데요. Frameless 도어라고 하죠. 프레임이 없는 도어 형태를 갖고 있는데요. 이런 디자인 요소들이 이 차량을 좀 더 멋지고 스포티하게 만듭니다. 도어 상단 가죽 부분 상당히 좋고요. 가로지르는 패널들, 그리고 부메스터 오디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스위치 상태도 상당히 좋고 스위치류 그리고 팔걸이 가죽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헤드레스트 상단에서 등받이, 좌석까지 상태 상당히 좋고요. 주행거리가 짧은 영향도 있겠지만 제일 스트레스 받기 쉬운 좌석의 좌측 부분도 거의 주름도 없습니다. 사이드 서포트가 두꺼운 타입의 한 스포츠 시트인데요. 몸을 편안하게 잘 잡아줍니다. 스티어링 휠 역시 가죽 부분 상당히 좋고요. 스크래치나 오염, 땀에 절은 흔적은 없습니다. 주행거리 이만 칠천사백구십, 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인데요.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직렬 육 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적용한 엔진이고요. 가솔린입니다. 지금 냉간실에서 아직 사운드가 진정이 안 됐는데요. 진동은 전혀 없고 또 시동은 상당히 부드럽게 걸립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장점인데요. Stop and go 기능을 쓰거나 그리고 시동이 켜지거나 꺼질 때 진동이 거의 없는 타입입니다. 앞쪽에 에이치유디 아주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좌측에 벤츠에서 많이 쓰는 스타일이죠. Smart cruise control 지금 들어가 있고, 각종 안전장치는 전후방 추돌 방지라든가 사각지대 감지장치, 긴급제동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어서 어느 정도의 반자율주행은 가능합니다. 가로로 넓은 타입의 모니터인데요. 후진 한번 넣어 볼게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 전체적으로 잘 작동하고요. 후방 시야는 사-, 전후 사이드면이라든지 전방, 전방을 좀 넓게 보는 것들 여러 가지 세팅이 가능한데요. 편하게 세팅해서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이 새 차에 육박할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렇기도 한데요. 무엇보다도 이 차는 관리는 상당히 잘 된 듯 보입니다. 아래쪽에 편하게 쓰실 수 있는 공조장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그니처 시계 되어 있고 무선 충전 패드와 그리고 데이터 충전 포트입니다. 씨엘에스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차량의 높낮이도 세팅이 가능하지만 무엇보다도 상당한 승차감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주행을 해보셔야 알 듯 보입니다. 팔걸이 부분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살짝 설명드리는데요. 제너레이터가 조금 더 강한 게 들어가 있고요. 소형 배터리가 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속 시나 그리고 시동이 꺼지거나 켜질 때 부드럽게 되는데요. 주행 퀄리티가 조금 더 좋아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뒷좌석 한번 보실게요. 씨엘에스 사오공 에이엠지 라인의 뒷좌석입니다. 씨엘에스 사오공은 길이가 약 오 미터인 차량입니다. 후방 좌석은 사 인 가족이 쓰기에 아주 넉넉한 공간인데요. weather strip이나 안쪽에 있는 자재들이 상당히 상태가 좋고 후방 좌석은 제가 보기엔 거의 한 번도 앉은 흔적이 없는 듯 보입니다. 아래쪽 매트나 실내 패브릭이 지금 퀄리티가 완전히 남아 있고요. 뒤쪽 공조장치가 독립적으로 되어 있어서 독립적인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B필러에는 아쉽게도 다른 송풍구는 없긴 하지만 남아있는 퀄리티는 상당히 잘 남아있고 아래쪽 도어 스커트도 지금 비닐도 뜯지 않은 상태이네요. 후방 도어 상단 역시 상당한 퀄리티로 남아있고 중앙 패널 열선 시트가 되어 있는데요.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퀄리티는 아주 상당히 좋네요. 씨엘에스의 조수석입니다. weather strip이 상태 좋게 남아있고 안쪽 자재라든가 안쪽 패널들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헤드레스트 상단에서 등받이, 좌석까지 정말 나무랄 데 없고요. 안쪽 매트에서 패브릭 상태까지 너무나 좋습니다. 조수석에서 바라본 실내 퀄리티인데요. 지금 너무나 좋고요. 안쪽 중앙 패널들 그리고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까지 상당히 퀄리티 좋고 팔걸이도 좋습니다. 조수석 도어 상단 가죽 부분 너무나 좋고 중앙 패널들 상태 좋고 전체적으로 퀄리티는 상당히 좋네요.
지금까지 씨엘에스 사백오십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의 실내를 다 보셨습니다. 실내 상태는 백 점 대비 거의 구십오 점 이상 줄 수 있는 지금 그런 퀄리티이고요. S클래스는 조금 부담스러우시고 E클래스 너무 아쉬운 분들에게 딱 맞는 차종입니다. 전장이 오 미터이고 너비는 천구백 정도인 차인데요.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차입니다. 훌륭한 승차감 그리고 멋진 스타일까지 패밀리용으로나 아니면 주말에 기분 내기도 둘 다 좋은 차입니다. 이만하고 바깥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흠잡을 데 없는 씨엘에스 사백오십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을 보셨습니다. 오늘의 가격은 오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